일식이들 안녕! 친환경 기술의 대명사인 전기차. 이 전기차의 인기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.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니켈의 수요가 2025년까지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만 해도 알 수 있지. 그런데 과연 전기차는 진짜 친환경적일까? 사실 전기차는 환경운동가들 사이에서 전혀 친환경적이지 않다는 평가를 받기도 해. 전기차 배터리에는 니켈뿐만 아니라 리튬이 꼭 필요하거든. 그래서 여러 기업들이 리튬을 채굴할 수 있는 리튬 광산을 개발하고 있어. 하지만 이 리튬 광산으로 발생하는 심각한 환경오염 때문에 여러 환경단체들이 반광산 시위를 벌이고 있어. 세르비아에서는 이 반광산 시위로 호주 기업의 광산채굴권이 취소되기도 했지. 이렇게 환경 파괴 우려로 리튬 광산 인허가 과정이 오래 걸리는 데다 리튬 생산량 1위 국가인 중국이 자국 리튬 가공업체들의 전력 제한 조치를 취한 것 등이 더해져 리튬 수급은 매우 불안정한 상태야. 전기차는 친환경 기술의 대명사야. 전기차 구매를 장려하기 위해 세금을 깎아주거나 보조금을 주는 지자체도 있지. 하지만 실제 사용 시 매연이 나오지 않는다 해도 복잡한 생산 과정 속에서 우리가 모르는 환경오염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, 일식이들도 같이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어. 우리의 기술에 완벽한 친환경은 존재할 수 있을까?